<laughs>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그 선생님, 저 이제 그만 상담 그만 나오겠습니다. 아니요, 그냥 약만 좀 늘려주세요. 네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어, 제가 이런 말 드리면 실례인데요. 선생님, 선생님 눈빛이 좀 안 좋으세요. 상담을 하다가도 선생님 눈만 보면요, 그냥 제 말이 싹 다 들어가 버려요. 그러니까 눈치가 보이는 거겠죠? 저도요, 진짜 마음 편하게 다 내려놓고 다 마-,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그 처음에 김정식 정신상담과 이렇게 써있길래 저는 남자쌤이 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여자쌤 이름이 김정식이 뭐예요? 선생님이랑 대화를 하면요, 꼭 저희 엄마랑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. 저희 엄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거든요. <laughs> 선생님이랑 엄마랑 말하는 패턴이 똑같아요. 막 다그치시고요, 막 뭐라 하시고요. 제 말을 들어보지도 않으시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상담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너무 우울해져요, 사람이. 그냥 약만 좀 늘려주세요. 우울한 게 너무 싫어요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